왜 안 뜨는지 의문이에요.
오케이. 아, 그 친추 이벤트 5명 뽑았거든요.
네.
그거 사진 좀 띄울게요.
왜? 제가 로블록스, 아니 님들 진짜 로블록스에다가 돈 싸지르지 마세요 진짜.
저기 참치 왜 나와? 어디서 죽음?
방방이로 날아가서 죽었어요.
나 제작자님이랑 말 좀 나눠야겠다. 아.
어머, 데이트? 봐야지 않.
저요. 아,
근데 솔직히 말하면
제스비 너무 좋아요.
아니 그 뜻이 아니라 싫다는 거 아닌데 아무튼 솔직히 말하면
이거 그 계정끼리 뭐 거래하는 거 있어야 돼. 뭔가 아, 로블록스인데 약간 전화하는 것도 있고 막 다양한 게 좀 많았으면 좋겠어. 사람들이 원하는 거. 사람들이 원하는 피규어를 다 그 아이템 주고받는 걸 해야 된다. 그러니까 제페토처럼 로벅스도 줄 수 있고 막 그래야 돼.
제가 원래 이름이 이노였단 말이에요. 아니 그러니까 제일 처음에 흐행이었어요.
횡.
그리고 그 다음이 아마 이노였었을 거예요.
똥꼬 아니야?
이노예요.
똥꼬인 걸로 기억하는데?
이노로 오래 있다가 지금 현상으로 오랜만에 바뀌었어요.
현유탕으로?
네.
현유탕후르? 현유탕. 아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